인체의 한계, 이삭, <clears throat> 인체의 한계, 어, 익스트림 라이프를 위한 우리 몸의 능력은 어느까지인가? 한계. 이삭 브레슬라프는 의학 박사로서 현 이스라엘 국립신체 스포츠 연구센터, 또 류드밀라 브란체바, 더위도 굶주림도 알 수 없는 세계, 육체적인 활동과 건강. 운동 부족은 오거니즘의 리저브의 양을 감소시킨다. 운동을 하는 동안에 근육은 산소를 빌려서 사용한다. 근육 운동을 위한 에너지원은, 그래서 포도당이 근육 운동을 하면 음, 호흡을 통해서 들어온 산소가 근육으로 전달되는 과정은 근육으로 호흡을 통해서 과정은 이렇게 이렇게 음속으로 어, 전달된다는 거죠. 러닝머신을 통한 유산소 운동 능력의 측정은 유산소 운동, 산소와 오거니즘. 표준 대기압은 산소의 농도와 호흡 시간이 어, 이십, 십오 무한대 숨 쉬는데, 표준 대기압 오십, 삼백, 백삼십삼 시간 표준 대기압. 사람을 <clears throat> 고, 음, 그 산소실에 들어가게 하고 산소 협력을 뭐야 산소에서. 헬륨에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다. 그것은 아주 가벼운 가스인 헬륨의 밀도가 질소의 밀도보다도 약 일곱 배 낮다는 것이다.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잠수부에게 공급되는 공기의 밀도는 점점 높아진다. 숨을 들이마시기도 힘들어지고 내쉬기도 힘들어진다. 헬륨과 산소의 혼합은 잠수부가 수심 이백에서 삼백 미터 깊이에서 활동하도록 도와준다. 헬륨보다 더 좋은 것은 수소다. 수소는 헬륨보다도 밀도가 두 배 더 낮다. 이론적으로 인간은 수소와 산소의 혼합가스로 수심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숨을 쉴 수 있다. 하지만 수소의 압력이 그렇게 되면 마치 마약 같은 효과를 보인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하지만 우리는 잠수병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잠수부가 수면으로 올라올 때 그의 혈액 속에 녹아있는 그 문제에 더위도 추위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추운 곳에 있을 때, 더운 곳에 있을 때 그 표피가 오가니즘 자연 조정을 통해서 에, 고체온, 힘든 일, 적당한 일, 정상 저체온. 연평균 온도와 지구 전역의 인류는 연평균, 우리 코리아는 어디 있나요? 자, 연평균 온도. 수영은 추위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체력을 단련한다. 수영을 통해서 땀을 내는 것이 몸에 좋을까? 영어로 인사할 때 How do you do? 라고 하듯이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인사할 때에 다음 잘 지내고 있지요? 라고 한다. 실제로 골키퍼, 아, 공기의 온도가 체온보다도 높은 지역에서는 땀을 잘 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지역에서는 오거니즘의 온기를 밖으로 배출하는 유일한 방법이 땀을 내는 것이다. 더운 날에는 약 이백만 개의 땀구멍이 작동하고 오거니즘에서 만들어진 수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이들 땀샘을 통해서 배출이 된다. 땀을 내는 것이 몸에 어떨까? 운동, 굶주림과 비만의 사이는 배고픔을 느끼는 주요 원인은 뭘까? 시, 에, 먹기가 싫어? 말라 죽으면서 오랜 기간 굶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은 결국은, 어, 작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폴 브래그의 실수. 단식을 하게 되면 키에 따른 이상적인 체중의 범위는 키가 백칠십오, 오십칠, 칠십오, 예, 백팔십, 육십 점 칠구, 체중이 육십에서 칠십구 아니에요. 어, 정상 체중이네. 알 수 없는 세계. 네. 천재와 평범한 사람은 어떻게 하냐? 비추냐? 어, 복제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런 신호로 생각한다. 복제. 음. 뇌 속에 있는 뉴런의 수는 은하계에 있는 별들의 수가 비교할 수 있다. 뉴런의 수가 은하계. 우리의 인생은 짧은가 아니면 긴가? 집착. 잠수자들의 공통이 있을 때 모두가 활발하게 활동을 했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건강했고 긍정적이고 장수자들이 장수자들은 다 오거니즘 리저브를 잘 활용하면은 노화를 늦출 수가 있다. 경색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경색을 피하느냐. 노화. 독자들에게 드리는 몇 가지 당부는 또는 무병장수 오 계명은 첫째, 무병장수를 보장한다. 생활에 활력 있는 생활. 피로를 두려워하지 마라. 피로, 적당한 피로는 몸에 도움이다. 정상적이고 익숙한 식사 습관을 버리지 마라. 너무 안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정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래야 항상 나이 든 사람들 경우 근육과 머리를 훈련시켜야 한다. 근육과 머리. 의사의 조언을 따르되 자신을 어, 그래서 사람을 믿지 마라. 이렇게 나왔네요.